여기선 그래도 되니까. 여기서는 법을 어기는 사람도 없고 처벌하는 사람도 없고 오히려 이득을 보는데 어느 성의군자가 굳이 안 지켜도 되는 법을 지켜가면서 손해를 보겠어. 사람들은 그래도 되는 상황이 되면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노조활동 10년에서 사장되면 노조 깰 생각부터 하게 되는 게 인간이란 말이요. 당신들은 안 그럴 거라 장담하지 마. 서는 데가 바뀌면 풍경도 달라지는 거예요. 이봐요, 이수인 씨. 기억하세요. 당신이 지키는 건 그냥 인간이요. 순수하고 착한 인간 말고 비겁하고 구질구질하고 시시한 그냥 인간. 선한 약자를 악한 강자로부터 지키는 것이 아니라 시시한 약자를 위해 시시한 강자와 싸우는 거란 말이요.